안녕하세요. 고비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캐딜락 CT6입니다. 약 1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핸들입니다. 센터페셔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블랙박스와 ECM 룸밀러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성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전용 리모컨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